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가려지고 표현형 관계가 주어졌을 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성, 열성, 충돌, 모순, 관찰이 핵심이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예시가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려지고 표현형 관계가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누군가의 표현형이 가려져 있고 그 가려진 사람들 사이에 표현형이 어떻다라고 하는 조건이 주어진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요 상황이다 라는 거 인지해 주시고 일단 문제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읽어보셨나요? 네, 요 친구는 이일 학년도 구모 평가원 문제인데요. 지금 일단은 가와 나가 모두 X염색체에 있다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얻을 수 있는 정보를 일단 바로 얻어보자면 사와 칠 번 관계성 때문에 나는 일단 우성이구나 라는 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나가 우성이다 라는 게 잡히자마자 우리가 들어야 되는 생각은 어? 그러면 가계도에서 요렇게 생긴 조합은 발생하면 안 되겠네? 라는 걸 알아낼 수 있습니다. 왜냐? 요 가계도가 발생하는 즉시 그 형질은 열성이 될 거니까요. 네, 근데 지금 A와 B 중 한 사람은 가와 나가 모두 발현되었고 한 사람은 가랑 나가 모두 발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B가 가랑 나가 모두 발현되지 않았다라고 해버리는 순간 오 번, 육 번, 구 번의 관계성 때문에 나가 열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성과 열성이 충돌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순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B 같은 경우는 가랑 나가 모두 발현돼야 된다. A는 가랑 나가 모두 발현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잡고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누군가의 표현형이 가려져 있고 우리가 그 표현형을 매칭해야 되는 조건이 주어졌다, 표현형 관계가 주어졌다 라고 한다면은 우성과 열성을 동시에 만들어 가지고 충돌시켜서 문제를 푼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자체 제작 문제입니다. 읽어보고 오겠습니다. 다 읽어보셨나요? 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아까 전과 세팅 자체는 똑같습니다. A와 B 중 한 사람은 가와, 가랑 나가 모두 발현되었고 한 사람은 가와 나가 모두 발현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쪽 가계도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 번, 팔 번, 그리고 구 번이 이런 식으로 유전병에 걸렸는데 지금 A와 B의 표현형이 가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A가 가, 나 모두 발현, B가 모두 안 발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가계도에서는 나가 우성이다.
오른쪽 가계도에서는 나가 열성이다 라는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한 형질이 우성이면서 열성일 수는 없겠죠. 따라서 이 상황은 모순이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매칭을 해가지고 A가 전부 안 발현, B가 전부 발현을 가져가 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먼저 매칭을 하고 우리가 배웠던 대로 우성 유전자를 사용해 주시면 문제풀이가 끝나게 됩니다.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오 학년도 수능 문제입니다. 읽어보고 오겠습니다. 다 읽으셨나요? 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가계도가 주어져 있고 요 디엔에이 상대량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상대량 조건에서 얻어갈 수 있는 거 먼저 얻어가 보자면 지금 자세히 보시면 E가 대문자 B를 가지고 있는데 나가 발현되지 않았다. 따라서 나는 열성이다 라는 정보를 잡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열성이 나와버린 순간 이렇게 생긴 가계도는 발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유의해둔 상황에서 밑에 있는 조건을 읽어보자면 A부터 C 중 한 사람은 가만 발현됐고 한 사람은 나만 발현됐고 한 사람은 가와 나가 모두 발현됐습니다. 네, 그래서 요 세 개를 A, B, C한테 나눠줘야 되는데 그냥 각 형질별로 생각해보자면 발현된 사람 두 명, 발현되지 않은 사람 한 명이다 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나가 열성임을 알고 있으니까 나부터 한번 생각해보자면 만약에 A가 나가 발현되지 않고 B랑 C가 나가 발현됐다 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B, C 육의 관계성 때문에 나가 열성이면서 우성이 되겠죠? 모순입니다. 따라서 A는 일단 무조건적으로 나가 발현돼야 됩니다. 근데 그 와중에 B가 나가 발현되지 않았다 라고 한다면 일 에이 비 때문에 또 나가 우성이 됩니다. 이것도 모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B까지 나가 발현이 되고 C가 알고 보니 가 발현, 나 안 발현된 사람이다 라는 정보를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A랑 B 중에 누가 가가 발현됐는지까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B가 가가 발현되고 A가 가가 발현되지 않았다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B, C 육에서 가는 우성, 그리고 일 에이 비에서 가는 열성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도 우성과 열성이 충돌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대로 A가 가가 발현되었고 B가 가가 발현되지 않았다라는 것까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성과 열성이 충돌하는 지점을 찾아가지고 그 경우의 수를 소거하면서 문제를 진행한다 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사 학년도 수능 문제입니다. 읽어보고 오겠습니다.
다 읽어보셨나요? 이 문제 같은 경우도 A, B, C의 표현형이 가려져 있고 A부터 C 중 가가 발현된 사람은 한 명이다 라고 표현형 관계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우리가 과연 우성과 열성을 동시에 만들어 가지고 모순을 발생시킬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해 보자면 A 혼자 가가 발현됐고 B랑 C가 가가 발현되지 않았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일, A, B에서는 가가 우성, B, C, 육에서는 가가 열성, 즉 충돌 상황이기 때문에 모순입니다. 따라서 아, B랑 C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A는 가가 발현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요 디엔에이 상대량 조건을 해석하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지금 열성 디엔에이 상대량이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전전 영상에서 배웠던 것처럼 어? 열성 공유를 떠올려 주셔야 됩니다. 네, 일단 A 같은 경우는 가가 발현되지 않았음을 알고 있으니까 사 번과 그냥 열성 공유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문자 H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문제에서 B가 남자고 C가 여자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C를 기준으로 밑에 가가 발현된 사람과 위에 가가 발현되지 않은 사람이 둘 다 있으니 고급 열성 공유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C는 소문자 H를 가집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니은에 빵을 넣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넣고 나니까 A랑 B 관계를 보면은 부모 자손입니다. 따라서 둘 빵은 안 되기 때문에 기역에 일, 디귿에 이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잡고 나면은 뒤에 있는 문제풀이는 물 흐르듯이 진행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표현형 관계가 주어졌을 때 모순을 발생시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저번 시간, 저저번 시간에 배웠던 열성 유전자 사용법, 부모 자손 둘빵 안됨까지 이용하는 문제였습니다. 상당히 귀중한 문제이니 한 두세 번 정도 더 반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표현형이 가려진 상황에서 조건에서 표현형 관계를 줬을 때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까 문제 예시에서 봤다시피 이 호 수능, 이, 사 수능 때 나왔던 아주 중요한 소재이니 꼭 연습을 잘 하셔가지고 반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